이재명 후보 경호 강화에 골몰하는 민주당은 경찰을 넘어 아예 대통령 경호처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방탄복을 입고 시민과의 접촉도 줄였지만 최근 저격용 소총이 밀반입됐다는 제보까지 들어왔다는 겁니다. 김한수 기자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유세 현장입니다. 경호원들이 쌍안경으로 주변을 살피고 후보가 도착한 뒤엔 방탄용 가방을 들고 주변을 에워쌉니다. 민주당은 이 후보에 대한 테러 위협이 심각해 어쩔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지금까지 살해 협박 게시글은 총 240건을 제보받았고 이 중 7건을 수사 의뢰, 5건을 고발 완료했습니다.
이 때문에 이 후보는 유세 현장에도 방탄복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시민들과 만나면서도 악수나 포옹 등 직접 접촉은 최대한 줄이기로 했습니다. 먼 거리에서 저격할 수 있는 소총이 밀반입됐다는 얘기까지 나오자
러시아제 권총을 밀수해서 이재명 대표를 암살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문자를 여러 의원들이 받으셨습니다.
캠프에선 유세 현장에 저격 차단용 풍선을 띄우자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캠프에선 이 후보가 지난해 총선 당시 실제 흉기 테러를 당했던 것까지 고려해 공경 출신 의원들을 중심으로 자체 안전팀을 만들었습니다. 경찰의 경호를 받곤 있지만 대통령 경호처에도 협조를 구하기로 했습니다.
그 대통령 경호처가 가장 권위 있는 또 기관 아닙니까? 그 경호처에 또 협조도 요청하고 있고.
경호처도 관련법에 따라 국가 요인으로서 대선 후보들에 대한 경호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면서 경호 준비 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후보뿐 아니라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에 대해서도 같은 수준의 경호를 제공할 준비가 돼 있다는 겁니다. 다만 민주당 측은 경호처가 실질적인 경호를 제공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 같다고 했습니다. JTBC 김한수입니다.
이런 가운데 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향한 테러 제보가 굉장히 구체적으로 있다라고 진성준 정책위 의장이 오늘 아침 인터뷰를 했거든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당에는 많은 제보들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고요. 암살 테러 제보가 7건 접수됐다는 게 아니고 그 7건은 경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 건입니다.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을 중심으로 하는 테러 대책 TF를 운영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거리가 2km에 달한다는 그야말로 저격용 괴물 소총이 밀반입되었다라고 하는 제보까지 접수되고 있으니까요.
예, 몇 가지 이제 구체적인 사실관계들이 밝혀지긴 해야 되겠지만 일단 민주당에서 굉장히 지금 예의주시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유세 방식을 바꿀 것인가에 대한 뭐 여러 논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저희가 이제 윤석열 정부 3년간 국민들이 많이 힘들기도 하고 민생 파탄도 났습니다마는 특히 계엄 내란 이후에 많은 국민들이 야, 설마 했던 일이 정말 이게 현실이 돼버렸네 라는 그런 생각들을 모두가 아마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전에 또 정치적 테러를 또 당한 적도 있었고 했기 때문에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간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어떤 제보나 의혹 하나도 저희가 허투루 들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건 맞습니다.
예.
그리고 당에도 여러 가지 제보가 들어오고 있고 경찰에서도 또 뭐 수사 중인 사항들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 또 머리도 짜내기도 하는데 또 방탄 유리 같은 게 연설할 때 필요한 게 아니냐, 또 현장 유세보다는 또 그냥 유튜브 유세나 온라인에서 또 유권자들을 만나는 방식으로 또 많이 혼용하면 어떤가 이런 아이디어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 대구 오늘 뭐 28도인가 그래요. 서울도 굉장히 오늘 무더웠습니다마는 저 3km짜리 방탄 조끼 그거를 입고 지금 유세를 하면서 유권자들을 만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후보로서도 아마 그 상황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 굉장히 무더운 상황에서 앞으로 날씨는 계속 3주 남은 동안 더워질 텐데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생각해 봤을 때 방심할 수 없다라는 생각도 있고요. 그래서 아마 다양한 유세 방식을 접목하자라는 아이디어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민주당이 대통령 경호처에 협조 요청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조승래 수석 대변인의 설명 듣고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예, 지금 뭐 계속 논의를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대한민국에서는 뭐 그 대통령 경호처가 가장 권위 있는 또 기관 아닙니까? 그 경호처에 또 협조도 요청하고 있고 구체적으로 실행하기까지는 좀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대통령 경호처가 대통령 후보도 경호할 수 있다는 거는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통상 그 대통령 후보들에 대한 경호는 경찰에서 맡아왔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작년 1월 초잖아요. 이재명 후보가 칼로 그 치명적일 수 있는 부위에 테러를 당한 게 불과 1년 뭐 한 4, 5개월 전이고 그 중간에 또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뭐 특전사 군인들이 출동하고 이런 모습도 많이 봤기 때문에 이번 대선에는 이른바 테러에 대한 공포 내지는 뭐 이런저런 제보들이 쏟아지고 있어서 아무래도 경호에 보다 전문적이고 많은 전문적인 그 경험을 갖고 있는 경호처가 나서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주장들을 하고 있는데 이게 대통령 경호처가 대통령만 경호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다른 나라의 국가 정상이 우리나라를 방문할 때 물론 그 나라에서 경호 요원들이 같이 옵니다만 대통령 경호처도 같이 경호를 실시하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주요 대통령 후보를 국가 요인으로 보느냐, 그거에 따라서 경호처가 직접 경호에 나서느냐 마느냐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예. 정치인 테러는 정말 이거 뭐 꼭 우리만의 문제는 아니고 미국에서도 대선 과정에서 트럼프 후보가 총알이 살짝 비켜가는 그래서 귀를 이렇게 움켜쥐었던 그 장면이 기억이 나기도 하는데 국민의힘에서도 굉장히 예의주시하는 사안인가요?
근데 저는 이렇게 대통령 후보 또 국가 요인에 대한 경호는 정말 철통같이 유지돼야 되고 잘 보호가 돼야 된다는 데 대해서는 100% 동감합니다.
예.
근데 지금 보여주는 방식이 정말로 경호처든 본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경호 대책을 마련하면 되는 거지, 이것을 마치 국민들에게 보여주기 식으로 하는 것은 정치적으로 어떤 식으로든 본인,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이렇게 탄압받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메시지들을 주려고 하는 것 같아서 보기에 좀 불편한 감도 있습니다.
예.
뭐 저 개인적인 감정뿐만 아니라 우리 당에서도 이와 관련해서 좀 논평을 내기도 했던데 경호 충분히 하시는 거 좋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처럼 정말 어느 순간이든 본인이 위험에 노출돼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것은 괜한 불안감만 더 조성시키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의 목소리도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예.
아니, 지난 그 계엄 때 체포 대상 1호 아니었습니까? 지금 이를테면 김문수 후보가 과거 그 체포 대상 리스트에 있었던가요? 수거해서 처리한다, 뭐 이런 명단에 있었던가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겪어봤던 저희로서는 하나하나가 다 의심스럽고 걱정이 되는 게 사실이거든요. 더군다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 테러도 겪었고 또 비근한 여러 가지 또 그런 유사한 어떤 테러 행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정치인을 대상으로 한 선거 때마다 그래서 우려할 수밖에 없고 만반의 대비 태세를 갖춰야만 하는 것이죠. 이렇게 조심하고 대비해서 안 될 일은 아니다. 이건 반드시 우리가 잘 이 21일 동안을 버텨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요.
예.
또 근거 없는 이야기들처럼은 들리지 않는 어떤 그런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이를테면 군 출신의 김병주 의원이 얘기한 것처럼 그 요원들을 과거 오비들 요원들이 스탠딩 오더라고 하는 것 철회하지 않으면 그건 그냥 계속 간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 일반인들 잘 몰랐던 어떤 그런 용어들이랄지 이런 걸 들었을 때 아, 그럴 수 있겠구나. 그리고 실제로 계엄 사태를 겪은 이후에는 어떤 이만한 의심도 결코 그냥 허투루 들을 수 없는 상황이 이미 돼버린 거예요. 그렇게 만든 것이 바로 윤석열 정권이기 때문에 국민의힘으로서는 특히 후보들의 안전 문제는 김문수 후보나 이준석 후보나 지금 출마한 7명의 모든 후보에게 공이 마찬가지로 안전은 유지해야 되고 공유돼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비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현장에 나타난 60대 남성은 이재명 지지라는 글을 쓴 파란 종이 왕관을 썼습니다. 일정이 시작되기 30분 전에 도착했고 일행은 없었습니다.
저희들이 한 30분 정도 일찍 도착했었거든요. 혼자 서가 있고 또 들어올 때부터 혼자 걸어 들어왔어요.
이 대표가 발언할 때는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발언이 끝나고 이동하는 시점을 노린 걸로 보입니다. 이 대표 발언이 끝나서 움직이기 시작하자 멀리서 사인해달라고 외칩니다. 사람들에 막혀 거리가 좁혀지지 않자 한 번 더 외쳤습니다.
소리 지르면서 두세 번 정도 사인해달라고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왜 저러지? 보통 그러지 않거든요.
이 대표가 차량을 향해 움직이면서 대열이 흐트러지자 김 씨는 취재 기자들 뒤로 접근했습니다. 이 대표에게 접근하던 김 씨는 총선 200석이라고 쓴 흰 종이와 볼펜을 왼손에 들었습니다. 흉기를 든 오른손은 종이 뒤에 안 보이게 숨겼습니다. 웃는 얼굴에 이재명 지지 팻말을 든 김 씨에게 아무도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이 대표에게 흉기를 휘두르는 그 순간에도 웃는 얼굴이었습니다.
보통 그런 사람 있으면 꿈에서 있으면 경찰도 쳐다보잖아요. 의심을 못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김 씨는 현장에서 바로 제압됐고 관할 경찰서로 이송됐습니다. 한동안 묵비권을 행사했지만 살인 고의를 자백했고 지금은 수사본부가 차려진 부산경찰청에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JTBC 배승주입니다.
2006년 당시 한나라당 대표였던 박근혜 전 대통령은 서울 신촌에서 오세훈 서울시장 후보의 지원 유세 도중 50대 남성이 휘두른 커터칼에 크게 다쳤습니다. 이 사건으로 박 전 대통령은 오른쪽 뺨에 길이 11cm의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는 2022년 3월 이재명 당시 민주당 대선 후보의 선거운동 중 60대 남성이 휘두른 망치에 수차례 가격당했습니다.
뒷머리가 함몰이 돼서 봉합 시술을 받았고 뇌 조직 파괴나 뇌출혈 등은 없는 뇌진탕의 소견이었습니다.
2018년 김성태 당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는 국회 안에서 드루킹 특검을 요구하며 단식하던 중 한 남성에게 턱을 가격당했고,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은 2018년 제주지사 후보 시절 한 토론회에서 지역 주민에게 달걀을 맞고 뺨까지 맞았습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면 1969년 6월 당시 신민당 원내대표였던 김영삼 전 대통령은 신원불상의 사람들로부터 초산 테러를 당했습니다. 차량에 탑승 중이었던 김 전 대통령은 다치진 않았지만 정치인의 목숨까지 노린 테러로 큰 파장이 이어졌습니다. JTBC 강현입니다.